저희가 이 자리에서 개인 카페를 5년 정도 운영을 했거든요. 근데 되게 열심히 운영을 했는데도 계속 매출이 떨어지고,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폐업을 결심을 했었어요. 우연히 빙동댕 유튜브에서 보고 저희가 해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딱 2주 만에 여기 이 자리 그대로 다시 오픈을 했거든요. 저희가 여기서 그대로 장사를 했는데도 매출이 한 10배 정도 뛰었어요. 그래서 그걸 한 6개월 정도 경험을 하고 나니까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년 1월에 2호점 오픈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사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요. 저희 사장님 안쪽에 계세요.
아, 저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 어느 분이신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둘이 같이 사장님.
어?
<laughs> 난 나라고 했는데.
두 분이 같이 사장님이세요?
네.
네네네.
아, 그러면은 공동 창업.
부부입니다.
부부예요.
아, 부부예요? 아, 부부시구나. 빙동댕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한 분씩.
안녕하세요. 빙동댕 춘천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빙동댕 춘천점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안성희라고 합니다.
둘 다 38로 동갑입니다.
38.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네, 초등학교, 고등학교 동창이었고 대학교 때 반창회에서 만나서 그때부터 <laughs> 사귀기 시작해서 결혼까지 했습니다.
누가 먼저 좋아하셨나요?
아무래도 뭐 초등학교 때부터 늘 저를 좋아했기 때문에 <laughs>
<laughs> 꿈을 이루셨네요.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죠.
그렇다고 봐야죠.
어디 여기에서 일하시는데 만족도는
저는 여기 바로 옆에 대학교 다니고 있어서 거리도 가깝고 시간대도 잘 맞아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 일해서 편하니까.
잘해주시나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원래 카페 할 때는 그렇게 바쁘지 않았어요, 많이. 그치? 그래서 편하게 알바를 했었는데 빙동댕을 하고 나서 좀 많이 힘들어졌었어요. 갑자기.
불만이 많을 거예요, 아마.
<laughs> 저희가 2025년부터 이 친구 <laughs> 오래 했으니까 조금
급여는 똑같을까요? 아, 어떻게 좀 만족하세요?
올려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만족도는 최상입니다.
저기 먼저 오를 수도 있겠는데. <laughs> 오픈은 언제인지.
올해 6월 1일에 했습니다.
그러면은 한 6개월 정도 매출을 지금 만족하고 계시는 편인가요?
사실 카페 했을 때는 이쪽에 뭐 이제 저가 커피라든지 이런 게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계속 어려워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아내가 유튜브를 보고 창업을 하게 됐는데 갑자기 뭐 매출이 거의 뭐 10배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0배.
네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신빙성이 없으니까 포스기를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지금 이게 저희 매출인데 이제 11월 달 매출은 배달만 1,900만 정도가 나왔고요. 어떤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포스 매출이 안 잡혔어요.
그러네요.
포스 매출 한 300, 400 정도 더 추가하면 한 2,300, 400만 원 정도.
최소가 홀 매출이 300, 400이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10월 달도 마찬가지로 네, 포스 매출이 안 잡혀서 400, 500 이상 더 잡혀야 맞는 것 같고요.
아, 여기도 포스가 안 잡혔는데.
저희가 8월 달에 한 3,600, 700 정도 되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는데,
아, 홀이 좀 더 이제 마진이 더 남겠죠. 아무래도 배달팁이 없으니까.
네, 맞습니다. 홀 매출이 사실 많이 남죠. 네, 홀 매출은 거의 뭐 한 50% 이상 남는다고 봐도, 네, 홀 매출이 이제 6월 달에 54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아, 그러네. 아, 첫 달인데 홀 매출이 나온 거예요? 그럼 거의 이것까지 합치면은 평균적으로 거의 무조건 2,000은 무조건 넘는, 무조건.
무조건 넘죠. 네, 한 번도 안
로열티를 안 낸 적이 없습니다.
로열티를 안 낸 적이 없다.
<laughs> 네네.
로열티가 기준이 2,000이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마진율이 어느 정도 될지.
서울이랑 다르게 지방이다 보니까 광고비나 이런 것들이 많이 안 나가요.
많이 안 나가요.
서울이나 경기는 너무 치열하잖아요, 경쟁 자체가.
그쵸.
지금 계산한 걸로 하면 한 30% 조금 넘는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30%요?
네.
근데 카페 치고 30%면 진짜 많이 남는 거거든요.
진짜 많이 남는.
제가 직접 계산을 해봤을 땐 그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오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빙동댕 오픈하실 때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 드셨는지.
주방공사만 조금 하고 가맹비랑 교육비 이런 것까지 다 해서 1,500? 2,500 정도 들었어요. 네.
저희는 이제 이미 카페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관 인테리어는 이미 돼 있어가지고 주방만 빙동댕에 좀 맞춰서 했어요.
아, 네. 아, 원래 기존에 카페를 하셨다고요?
희랑이 이름이었고요.
그냥 일반적인 카페인데 창업 비용이 조금 든 거를 좀 설명을 더 드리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일반적인 카페였어요.
창업 비용이 조금 들었어요? 빙동댕을 오픈하실 때?
네네.
네.
그게 대표님이 저희가 그냥 카페 있는 그대로 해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아, 그럼 진짜 많이 아꼈겠다.
네네. 그 사업자 등록증만 새로 바꾸고 이름만 새로 바꾸고 간판도 원래 막 몇백만 원씩 하잖아요.
네.
그쵸.
그거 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 저희 진짜 몇십만 원짜리 조그만 간판 그거 그냥 했거든요. 돈이 없어서. <laughs> 간판 한 20 얼마 했나? 요만한 거 그냥 그거 하고 그래서 조금밖에 안 들었어요.
왜 하필 많은 브랜드 중에서 빙동댕을 선택하게 되셨는지.
매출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아내가 이제 유튜브나 이런 것들 뭐 찾아봤어요.
열심히 찾아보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프랜차이즈를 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어요.
네, 아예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었어요. 이 개인 카페 하는 게 너무 좋았고 그냥 이렇게 나만의 공간을 꾸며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절대 프랜차이즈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마침 문혜리 대표님 영상이 나온 걸 보고 그냥 막 끌리는 거예요. 되게 될 것 같다. 그냥 느낌이 왔어요. 느낌이 그냥.
여느 프랜차이즈 하면 악덕 업주 뭐 이런 느낌도 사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로열티를 더 많이 받아간다거나 아니면 강제로 어떤 뭐 집기류를 사게 한다거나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사실 프랜차이즈 생각은 둘 다 안 하고 있었는데
네네.
카페를 접을 생각도 하고 있었거든요. 장사가 좀 안 되니까.
장사가 안 돼서.
네, 이 시간 노력 대비 너무 매출이 안 나오니까 카페를 접을 생각까지 염두에 두고 아무리 저렴한 프랜차이즈 뭐 무인 이런 걸 알아봐도 적어도 6천? 5, 6천 이상은 무조건 들더라고요. 제가 전화를 또 다 해봤어요. 그런 걸 여러 개를 알아봤는데 그랬는데 이 빙동댕에 전화를 했을 때 일단 1,500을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설명하실 때도 카페를 하시는 분을 점주를 찾고 있었다. 카페를 그대로 해도 되고 거기다 그냥 기만 사서 하시면 된다. 이렇게 상담을 해주셨거든요.
네.
전화해보자마자 바로 남편한테 전화해서 나 이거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미팅 약속 잡고 한 거예요.
하고 오픈한 게 2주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아, 2주밖에 안 걸렸어요.
전체 기간, 네네.
전체 기간이.
전체 기간이. 네.
네네네. 교육까지 다 포함해서.
그럼 같은 부지에 거의 비슷한 인테리어에 그럼 기존 카페 하셨던 거랑 지금이랑 매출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지.
저희가 카페 안 됐을 때는 한겨울에는 한 300만 원도 안 될 적도 있었어요.
3배?
한 달 매출이. 폐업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매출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빙동댕으로 바꾸고 나서 지금 한겨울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2000이 넘어가니까 같은 공간에서 같은 위치에서 인테리어도 똑같고.
네.
상권이 되게 특이하거든요. 완전 대학 상권이어가지고 사실 여기 그냥 카페 할 때는 대학생들한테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방학을 하면 완전히 손님이 없는 상태예요, 거의. 근데 이제 빙동댕은 계속 그 배달 매출을 엄청 크게 일으킬 수가 있었어요. 그게 가장 큰 그거였죠.
거의 매출이 한 10배 오른 거잖아요. 그만큼 10배 힘들어졌다는 거잖아요.
그 정도는 아니지. <laughs> 10배까지는 아니지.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진짜 한여름엔 진짜 힘들긴 했었는데.
그 알바분 혼자 계셨던 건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름에는 무조건 3명이 같이 있었죠.
사실인가요?
네, 그 여름에는 근데 너무 바빠서 절대 혼자서 이거 만들면서 포장까지는 절대 할 수가 없으니까
하루에 몇 그릇까지 만들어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정확하게 세본 적이 없어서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많이 바빴다 싶었을 때는 여기 한 칸에 우유가 꽉 차 있었는데 그 우유가 다 사라지고도 저기서 갖고 오고 막 이랬었거든요.
아, 여기요?
빌지가 12개, 13개가 쫙 꽉 차 있는.
바쁠 때도 계셨나요?
네, 이 친구도 바쁠 때 그
네, 바쁠 때 이 친구도 있었고.
아,
그쵸.
집에 파스타 사장님이 계시는데 여기 남자 사장님이랑 친해요. 근데 이 친구가 파스타 집에서 낮에 근무하는 친구예요. 근데 그 사장님이 너무 안쓰럽다고 우리 알바 친구를 빨리 데려가서 쓰라고. <laughs> 그래서 이 친구가 급하게 그날 저녁부터 왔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제일 바쁠 때 들어오셨는데 괜찮으셨나요?
몸이 힘들기보다는 머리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이제 레시피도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들어와서 빙수를 만들기보다는 저는 포장만 하고 배달기사님한테 나가는 일만 했거든요.
아, 머리가. 여기 빌지가 꽉 차 있었던 적도 맞나요?
여름에는 거의 대부분 그랬어요.
어떠셨나요?
전 분명히 이걸 다 뺐는데 똑같이 차 있어가지고 거의 울면서 했어요, 사장님들이랑 셋이.
울면서 <laughs> 나 빌지 꽉 차 있을 때.
좀 막막했던 것 같아요, 그냥.
2호점도 준비하신다 들었거든요. 오픈한 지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좀 어떻게 보면 급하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가 위치가 약간 중앙이 아니고 약간 치우쳐져 있어요. 1호점이. 저희가 약간 위에 왼쪽에 있는데 오른쪽 남쪽이 되게 <laughs> 대단지 아파트가 몰려있는 그런 동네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거기는 배달이 안 들어올 거라 생각했는데 1호점을 해보니까 거기서 되게 먼데 막 배달팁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저.
근데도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수요가 있겠구나 생각해서 좀 그쪽으로 가서 2호점을 열기도 했고, 이제 춘천에 하나가 더 생길 수도 있다고 하셨거든요. 내년에. 그걸 저희가 다 차지하기 위해서 <laughs>
독점하겠다.
독점하겠다.
<laughs> 네.
네, 독점을 하기 위해서
이 지역의 빙동댕 우리뿐이다.
그렇죠.
<laughs> 아,
계약할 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다 하겠다고. 네.
안녕하세요. 본교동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여름에 또 준비를 하면 저희가 준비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바빠서 갑자기 그냥 한 거예요.
너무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이것도. 부동산이나 들려볼까? 했는데 딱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그 동네 되게 싼 게
월세랑 보증금이 얼마인지 아세요?
500에 35만 원이에요.
535만 원이요?
네, 13평인데.
엄청 싸네요.
엄청 싸요. 거기 춘천에서도 진짜 가장 싼 지역이고 거기가 약간 배달 장사 하시는 분들이 몰려있는 곳이에요.
아,
거기는 이제 홀 운영은 안 하고요. 배달 전문 매장으로만 이제 운영하려고 합니다.
아,
네.
1호점하고 2호점이 나눠 먹기가 될 거다, 뭐 이제 이런 예상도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사실 파이가 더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거기는 창업비용이 어느 정도 들었는지.
거기도 3,500에서 4,000 정도 들었어요.
보증금이 싼 것도 있는데 여기는 한 2,500 드셨다고 했잖아요, 여기.
네. 네.
근데 여기는 어제 기존에 카페를 하셨으니까. 근데 거기는 어떻게 그렇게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었나요?
일단 그 빙동댕 본점에 내는 게 가맹비밖에 없거든요.
네네.
기계 사는 거 500, 가맹비 500.
네, 기존에 이제 했던 주다 보니까 교육비를 면제를 해주셨어요.
교육비를 안 냈어요. 거기 대표님이 뭐 집기 같은 거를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을 하시면 사드리겠다 이렇게 하시지만 저희가 알아서 사겠다 하면은 대표님 모든 걸 다 자유롭게 하게 하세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당근에서 모든 집기를 300에 구매를 했습니다.
아, 300에.
카페 집기, 네네.
커피 머신, 그다음 반반 냉장고 냉동고 반반짜리랑 뭐 그라인더 전체 다 해서 300만 원에 구입을 하고요.
엄청 큰 거, 냉동고. 네. 네. 새 거로 사면 진짜 한 몇 천만 원 할 텐데 싸게 내놓으셨더라고요.
아, 그쵸. 네.
그래서 감사하게 저희는 그래서 그거를 300에, 그래서 진짜 저렴하게 할 수 있었고, 인테리어 공사 비용이 한 1,150만 원 정도 들었어요.
그래서 한 4천 정도.
네.
개인 카페도 하셨잖아요. 왜 개인 카페가 망한다고 생각하세요?
한 번 가면은 한 아무리 좋아도 계속 몇 년 이상 가지 않잖아요, 손님들이.
그쵸.
새로운 카페들이 계속 생기니까 새로운 카페로 계속 가시고, 저희는 이제 막 몇 년마다 계속 리뉴얼을 하기에는 돈도 많이 들고 귀찮고 <laughs> 그렇겠죠?
빙동댕 채널 중에서 처음으로 홀 매장 하시는 건데 홀 한번 훑어줄 수 있으세요?
네. 여기 원래 가정집이었는데, 네네.
가정집.
아버님 어머님이 사시던 엄청 오래된 구옥이었어요. 이 계단도 그대로 살린 거거든요.
올라갈 수 있나요, 여기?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안방.
안방처럼 가장 큰 넓은 공간이고요. 여기가 작은 방.
이거 작은 방.
그리고 여기도 원래 다 방이었는데 여기가 하나 방이었고 여기는 주방이었는데 저희가 다 커가지고.
아. 아.
네, 어디 가세요?
<laughs>
후평동. 후평동이요? 네, 후평동이요? 네, 감사합니다.
2호점도 이제 운영하신다 하셨는데 일단 1호점이 잘 돌아가야 되잖아요. 지금은 어떤 식으로 근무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여름에는 워낙 바쁘니까 둘 다 계속 했어요. 알바생들이랑 셋이서. 근데 지금은 사실 저는 거의 일을 안 해요, 지금.
아, 그래요?
네, 지금은 남편이 5시에 나와서 문 열면 알바생 한 명이 6시에 출근을 하고요. 그러면 알바생이 이제 퇴근할 때까지 남편 10시 반에 퇴근하거든요, 알바생이. 그때까지 남편은 계속 있고 저는 이제 아이들 재우고 나옵니다, 다시. 마감하는 것만 같이 해주는 편이에요. 저는 일을 하루에 한 3시간도 안 하긴 하죠, 저는.
3시간도.
네네네. 남편도 지금은 한 6시간, 7시간
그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월 2천이 적은 숫자는 아닌데 그럼에도 한 한두 명만 있어도 돌아간다는 건 진짜 큰 메리트거든요.
맞아요. 네네.
근데 이제 거의 혼자 하실 때도 많다고 하시는데 요즘은 감당이 가능할 정도의 매출인가요?
네. 네, 감당 가능해요. 혼자.
혼자 만들고 홀 접객하고 배달까지 하는 게 가능한가요?
네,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진짜 그 몰리는 피크 타임이 있는데 그때 말고는 그래도 감당하는 정도라고.
네네. 음. 아.
네, 여기 오픈하신 지 6개월밖에 안 되는데 좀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을까요?
너무 순식간에 막 지나가가지고.
그냥 시작할 때부터 어려웠어요. <laughs> 유튜브를 보고 이틀 후에 본사 팀, 네,
아, 이틀이요?
네네. 목요일인가 수요일에 보고요. 토요일에 미팅을 했어요.
아,
그리고 토요일에 서울 가서 춘천 올라오는 길에 그냥 결정을 했어요.
계약을 했죠.
50만 원 계약금을 보내드렸고, 그리고 일요일에 완전히 다 하겠다고 하고
다음 주에부터 교육을 받으러 갔습니다.
교육을 받았어요.
네.
네네. 그날 마무리된 날 오후에 오픈을 했습니다.
오픈이요, 그날?
네네네.
<laughs>
공사가 3시에 끝났는데
네.
4시에.
4시에 오픈을 했습니다.
네.
사장님 성격 진짜 급하시네.
네.
<laughs> 근데 신기하게 4시에 오픈했는데 배달의 민족을 열었는데 2분 만에 주문이 들어오고 주문이 계속 들어왔어.
<laughs>
그냥 하자마자.
그냥 오픈하자마자 그날 저녁에 그냥 3, 4시간?
네.
3, 4시간 했는데 37만 원?
했는데 거의 40만 원 매출 올렸습니다. 네.
그걸 진짜 쉽지 않은데 오픈하면 원래 홍보 안 된 상태면은 주문이 거의 안 들어오거든요.
네, 엄청 깜짝 놀랐어요.
사실 깜짝 놀라기도 하고, 사실 오픈했던 이유는 교육 받은 거 까먹을까봐 들어오면 이제 만들어 봐야 되니까 저희가 먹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네. 아, 네. 그쵸.
그래서 그냥 한두 개 들어오면 최대한 정성스럽게 만들어 보자 라고 했는데 사실 주문이 계속 밀려 들어와가지고 레시피 보면서 막 저울 재가면서.
근데 그게 대표님이 잘 되게끔 세팅을 다 해주신다고 했거든요. 그때 전화로 대표님이 제가 알아서 다 세팅해 놓을게요 이렇게 하셨어요.
네.
저희는 어떻게 세팅하는지도 몰랐어요, 사실.
맞아요.
설정해 놓으신 게 다 먹혔던 거죠, 진짜. 노출이 엄청 잘 돼서 배달이 막 일어났던 거예요, 그때.
<laughs> 아들입니다.
아, 자제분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잘생겼다. 누구 닮은 것 같아?
저 닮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몇 살이에요?
11살.
11살. 누구 닮았다 생각해요? 몰라요? <laughs> 미안해요. 이제 좀 에피소드가 좀 많다고 들었거든요.
저희 매일 우유 그 본점에서 발주 받는 그거 말고 처음에는 춘천 대리점에서 우유를 받았거든요. 거기 대리점 사장님이 그분이 거래하는 다른 카페 사장님이 갑자기 그 우유 대리점 사장님한테 여기 납품하지 않냐고 물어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모든 재료를 다 자기한테 가지고 와라. 똑같이 가져와라. 레시피를 빼와라.
그대로 발주를 해달라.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 몇 번씩이나.
와, 진짜요?
네, 계속 집요하게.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일도 있었고요. 네, 다른 빙수집이 있는데 되게 춘천에서 잘 나가는 빙수집이에요.
네네.
거기 우유도 우리 거기 사장님이 납품을 하시는데 거기 우유 사장님은 여기 빙수를 몇 번 시켜 먹어보셨나 봐요. 워낙 갑자기 잘 되니까. 그러더니 이 집은 진짜 맛있는 집이다 라고 그냥 인정을 해버리셨대요.
음.
그것도 전해주셨어요.
그것도 우유 사장님이 이제 전해주신 거죠.
거기에. 네. 그리고 이제 지나가다가 기사님들이나 이제 뭐 쿠팡 라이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10시 이후에는 여기밖에 안 떠요 막 이러면서 그 배달 앱에 그 너무 신기해가지고 뭐 하는 데인가 일부러 찾아와 봤다고 막 이런 분도 계셨어요.
아.
왜 이렇게 자꾸 뜨는 거야 하면서 다른 동네 배달하시는 분인데 일부러 여기로 와보셨다는 거예요.
라이더분들이 매번 하시는 게 오신 다음에 키오스크를 되게 약간 화나는 것처럼 여기인데 여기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나. 아, 여기를.
네.
네네, 뭐?
여기인데 이러면서 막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떠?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눌러보시는 거죠.
아, 그러다가 좀 나서는 라이더분들이 나 여기 먹었는데 어제 너무 맛있게 먹고 니 진짜 맛있던데? 이러면서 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제 잘 먹었어요! 막 이렇게 그런 분들도 나중에 되게 많아졌었어요. 그리고 매일 우유 강원 본점에서 저희는 그런 역사가 없거든요. 5년 동안 카페를 하면서. 근데 갑자기 어떤 분이 오셨는데 매일 우유 강원 본사에서 왔어요 이러면서 뭐를 하는지 물어보고 뭐 챙겨줄 게 뭐가 있냐, 네네네, 필요한 게 있으면 얘기해라 막 이러면서.
챙겨줄게. 왜 갑자기 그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어떤 개인 카페가 우유 발주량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여름에는 하루에 한 4박스? 48개? 네, 우유를 48개 쓰거든요.
48개. 하루에.
네, 하루에요. 조그만 개인 카페가 우유를 48개 쓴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달에 거의 400만 원 정도의 우유랑 연유를 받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신기해서 와보시지 않았을까.
아, 그래가지고 더 챙겨주시겠다.
네네, 그렇게 연락이 왔었어요.
개수를 자꾸 까먹어가지고. <laughs> 네, 원래 정량이 12개로 정해져 있습니다.
아, 개수가 정해져 있나요? 아, 아.
지금 놓으면서 또 말하면서 까먹어서.
<laughs> 죄송해요. 어떤 빙수죠?
이게 망고 치즈큐브 빙수.
어떤 빙수 제일 좋아해요?
단 거 좋아하기 때문에 돼지바 좋아. 여름엔 수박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이거 수박 맛있다고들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선생님은 무슨 빙수 제일 좋아해요?
저는 되게 약간 알바생들만 아는 그런 느낌인데요.
저도 알아요.
아, 그런가요?
좀 약간 섞은 거를 좀 짬뽕한 빙수 좋아하거든요.
아, 내 맘대로 토핑.
네, 그래서 인절미 가루랑 그 트리플 초코에 들어가는 조리퐁하고 코코볼 이런 거 막 섞어놓은 그 빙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름 뭐라 그러죠?
그냥 이름은 없고 그냥 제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었던 거라 이름은 딱히 없습니다.
네. 빙수 콘테스트 참가자 한번 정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만들긴 하는데 네, 맨날 못생기게 만든다고 제가
네.
아, 각오 한마디.
하겠습니다. 2회 가고요.
예.
다 눌러버리겠습니다.
아, 눌러버린다.
네네. 근육으로 그냥.
<laughs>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화이팅!
파이팅!
이게 맞나요? 이게 맞나요? <laughs> 화이팅! 하나, 둘, 셋. 두 분도 빨리 관심 좀 가져주세요. <laughs> 왜 거기 계세요?
몇 초 걸렸나요?
한 40초 걸린 것 같은데.
알바생이 더 잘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약간 눌러버리신다고 하셨는데
힘만 세네요.
어떠세요? 지켜보셨는데 기대했던 만큼 속도가 나왔나요?
한심.
아니, 잘한 것 같은데.
잘한 것 같아요?
네, 잘한 것 같습니다.
어때요? 본인이 더 빨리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우, 저는 느려가지고. <laughs>
제가 잘 뽑았네요.
아, 그래? <laughs> 그래.
제 편은 다 들어주네요.
빙동댕뿐만이 아니더라도 많은 이제 사업자분들, 예비 창업자분들 계실 텐데 그분들한테 약간 자유롭게 한마디.
지금 상황이 계속 안 된다고 생각이 들면, 저도 계속 안 됐었지만 계속 찾아봤거든요. 뭐가 잘 될까, 뭐가 되는 게 있을까. 그래서 한 몇 개월 걸려서 찾아봤는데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어디선가는 분명히 잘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사업을. 그런 분들은 어떻게 사업을 하시고 어떤 걸 파시고 또 사람들은 어떤 걸 좋아하나 그걸 끊임없이 찾아보고 하시다 보면은 나한테 맞는 게 딱 발견이 되거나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는 좀 적극적으로 많이 찾아보시고 하다 보면은 좋은 기회를 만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또 창업을 결정을 하실 때도 사전 조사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별로 조사 안 하고 본사 얘기만 듣고 덜컥 했다가 큰 돈만 날리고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빙수를 처음에 결정을 한 이유가 춘천에 충분히 빙수 수요가 있다는 거를 판단을 하고 나서 들어간 거거든요. 그리고 대표님이 제시해주는 그런 제안 자체가 워낙에 좋기도 했었고 창업 비용이라든지 굉장히 자유롭게 우리가 운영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있었고, 그다음에 로열티도 저는 되게 조금 낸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매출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저희는 사전에 검토를 하고 들어갔어요. 수요 같은 것도 검토하고 그리고 나서 들어갔기 때문에 안전하게 시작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준비도 좀 철저하게 하신 다음에 그래도 망하지는 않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거의 한번 망해볼 뻔했기 때문에
그쵸. 저희도 그냥 해보자 하고 해가지고 몇 년, 한 5년 정도 하다가 더 이상 변화할 게 없다고 생각이 돼서 망할 뻔 했었죠. 계속 어떻게 하면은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 계속 찾아보다가 정말 좋은 기회를 얻어서 기사회생을 한 거죠.
카페가 사실 하향을 그리고 있었거든요. 사실상 거의 폐업 직전까지 갔었기 때문에 빙동댕을 만나면서 사실 문혜리 대표님한테 많이 배우긴 했어요. 그리고 문혜리 대표님이 얘기했던 거를 그대로 지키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거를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더 잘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사 분들이랑 소통도 되게 많이 했고, 그래서 마인드가 되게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사실 근데 문혜리 대표님한테 배웠던 거는 첫 달에 사실 저희가 매출은 높았거든요. 순이익으로만 보면 사실 거의 가져가는 게 없을 정도로 홍보하는데 비용을 많이 썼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몸이 너무 힘드니까, 근데 수익은 거의 없다 보니까 문혜리 대표님한테 이제 문자를 했죠. 뭐 배달팁을 좀 올리고 싶다. 근데 문혜리 대표님은 조금만 더 참아서 한 달은 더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사실 그게 지금 발판이 됐던 것 같아요.
내년의 목표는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시는지.
2호점 합쳐서 좀,
저는 1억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욕심 부려서 1억 매출 올리고 싶습니다.
네, 좀 욕심 부려서 1억까지 매출, 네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빙수의 정답.
빙수의 정답, 빙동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